일본이 한국에 대한 세계 핵심 소재 수출 규제 조치를 단행한 지 5개월이 지났습니다. 앞으로 이 갈등이 장기화 또 심화할 경우 일본보다 우리나라가 GDP 손실이 커지는 등 부정적인 영향이 나타날 것이라는 기사입니다. 일본 수출 규제로 인해 우리나라 수출이 하락세이고 우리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이 보도가 사실인지 KTV 사이다에서 팩트체크합니다.
오늘 명쾌한 사실 확인을 위해서 특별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산업 현장에 계시는 분들을 모셨거든요. 일본 수출 규제 때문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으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어떤 점들인가요?
이 장비에 적용되는 굉장히 정밀한 부품들이 현재 일본에서 수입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카메라라든가 그다음에 뭐 모터라든가 정밀, 그리고 광학 렌즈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일본에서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수급 일정에 조금 차질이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고요. 향후 이런 것들이 확대가 된다면 부품 수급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뭐 여지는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본 수출 규제가 장기화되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겠다 이런 설명이신 건데 정 대표님 회사도 그럴까요?
네.
초기에는 생산의 차질로 인해 수출 매출에 많은 문제가 생길 것으로 이제 다들 전망을 하였었는데요. 하지만 해당 기업들의 발빠른 대응과 정부의 지원으로 오히려 전화위복의 계기를 맞이하게 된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2015년도까지 반도체 재료 국산화율이 48%, 장비의 국산화율은 18% 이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수출 규제라는 촉매제로 인해서 현재 디스플레이 반도체 공정들 중에서 시급하지 않은 공정부터 국산화 제품으로 지금 교체 작업이 되고 있고요. 커다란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교수님, 우리 경제는 뭐 수출을 성적표의 가장 높은 기준으로 삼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일본 수출 규제 이후에 우리 수출이 뭐 하락세다, 추락하고 있다, 그리고 위험하다, 뭐 이런 의견들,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는 수출 의존도가 굉장히 높죠.
네.
예, 수출 실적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한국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수출, 그중에서도 중추 역할을 맡고 있는 반도체 업황이 개선되면서 내년에는 수출이 회복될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아하.
네.
실제로 GDP 연간 성장률은 지난 분기에 이어 2%를 유지했고요.
네.
제조업 생산지수는 0.2%로 지난 분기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섰습니다.
네.
산업연구원도요, 메모리 시장 안정화가 예상되는 반도체의 수출이 8.3% 증가한 1,032억 달러로 회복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교수님이 정부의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네, 정부는요, 먼저 주력 산업 공급망에 결정적 영향을 주는 중요 품목에 대해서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공급 안정성을 확보하고요. 전략적 핵심 품목에는 자체 기술력을 쌓아서 선두주자들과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약속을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정부는 예산과 금융, 세제, 규제, 특례 등 전방위적으로 국가적 자원과 역량을 총력 투입하는 특단의 대책을 마련했죠.
소재, 부품, 장비 기초원천 연구개발 투자가 올해 약 1,600억 원 규모였는데 내년에는 약 3천억 원 규모로 대폭 확대된다고 합니다. 정 대표님이 구체적으로 어떤 혜택을 좀 받으실 수 있을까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지난 8월에 연구개발 자금 1억, 기술 지원 자금 1억에서 총 2억 원의 기술 지원 자금을 유치하였고요.
네,
네.
또 photomask cleaner 장비가 수주가 되게 되면 국산화 정부 지원 자금도 유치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수출 규제 이전에는 전혀 진입을 할 수 없었던 그런 특정 디스플레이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에 대해 수출 규제 이후 진입할 수 있는 기회와 더불어 국가 지원 정책 또한 마련되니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 KTV 사이다에서는요, 일본 수출 규제로 인해서 우리나라 수출이 추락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 경제의 기업들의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런 보도 살펴봤는데요. 그 결과 첫째, 일본에서 수입하는 부품들을 우리 중소기업들의 부품으로 바꾸면서 오히려 기회가 생겼고, 그리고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상생 분위기가 싹트고 있다. 둘째, 정부의 지원 정책으로 성장의 밑거름을 마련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